네, 전북 군산 출신 김관영 의원입니다. 석유관리원 원장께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바른대로 좀 나와주세요. 이 석유관리원이 주로 하는 일을 보니까 가짜 석유 적발하는 일을 주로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석유 및 석유관리원의 설립 근거법인 석유 및 석유 대체 연료 사업법을 보니까 거기에 공정한 유통질서 확립을 위한 감시 점검 지도 홍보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석유 판매하는 경우에 담합행위에 관한 적발 조치 내역이 있느냐 그랬더니 이것은 석유관리원의 권한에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답이 왔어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제가 그 법을 근거법을 보니까 이 근거법에 공정한 유통질서 확립을 위한 감시 점검 지도 및 홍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저는 이것이 충분한 법적 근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그냥 관행상으로 그런 업무를 방기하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지금 저희 사무실에 이번 국감을 앞두고 지금 제보가 왔는데 한번 넘겨보세요. 제주도 전체에 이 주유소가 195개가 있는데 제주시와 서귀포가 131개, 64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 보니까 이 석유 판매하면서 담합이 의심되는 지금 주유소가 131개 중에 108개, 서귀포는 64 중에 38개가 이 담합의 지금 이 정황이 상당히 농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석유공사와에서 이 공시하는 자료를 놓고 보니까 다음 페이지 한번 봐주세요. 전체적으로 지금 10월 6일 날 어느 한 날을 살펴보니까 유가를 보면은 전부 1640원으로 지금 다 똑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이 한 50곳 이상이 이렇게 똑같은 가격을 다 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 이거 분명히 제가 볼 때는 담합의 의지가 아니 정황이 굉장히 농후한데 이 부분에 관해서 관리원이 한번 상황을 파악하고 필요하면 공정위에 만약에 본인들이 이것에 관한 권한이 있다고 하면 직접 조사를 한번 하시고 영 아니라고 하면 공정위에 이거를 뭐 고발한다가 신고를 해가지고 같이 협업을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한 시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희는 아마 그 석유사업법의 품질 유통검사를 하게 돼 있지 담합행위에 대한 부분은 법적으로 지금 여기 석유사업법 제43조를 보게 되면 그 인상하거나 인하하여 공급하는 행위 부분이 나와 있어서 그런데 의원님께서
아니 여기 한번 보세요. 석유 제25조 2 한국석유관리원의 설립 그리고 석유관리원은 다음 각 호의 사업을 수행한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거기 보면 석유의 공정한 유통질서 확립을 위한 감시, 점검, 지도, 홍보 이렇게 하도록 되어 있다니까요.
그 유통질서라는 게 어디까지 있는지를 법에서 정확하게 표현은 안 돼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본인들이 만약에 이거를 보시고 정 우리가 아니다 하면은 공정위하고 협업을 해가지고 이 문제를 그렇게 좀 해주세요.
예, 예. 아, 물론, 예. 예, 협업할, 예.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또 의원님께서 지적해 주신 그 사안에 대해서는 저희한테 점검 권한을 좀 아니면 그 단합행위에 대한 어떤 그 저희가 검사할 수 있는 권한을 주시면은 국회에서
필요하면 법 개정이 필요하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법도 개정해 드릴게요.
예, 법 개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 일단은 하여간 있는 이 현재의 법 테두리 내에서 할 수 있는 조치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그러세요.
예.
예. 자, 다음은 가스안전공사 사장님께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의원님들께서 고압가스 사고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가스 안전사고에 대해서 우려를 표시하시고 했는데 저희가 이 조사를 해보니까 매년 발생한 이 가스의 사고를 고압가스, LPG, 도시가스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연도별로 이 사고가 난 것 중에 우리 이 가스 안전공사의 검사를 거쳤던 이미 거기에서도 지금 굉장히 전체 사고 중에 25.7%가 사고가 났고 특히 고압가스인 경우에는 71%가 가스안전공사가 이미 검사를 한 기관 그 내에서 이렇게 사고가 났어요. LPG는 14%, 도시가스는 30.4%.
네.
그래서 지금 가스안전공사가 적어도 한번 검사를 한 데에는 적어도 큰 문제가 없을 것이다. 국민들이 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대형 사고가 나서 뭐 그동안 여러 가지 사고 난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우선 검사가 되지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되지 않아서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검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적하셨듯이 사고가 난 그런 사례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전자보다는 그래도 후자가 검사를 했다고 하는 점에서는 더 진일보한 측면이 있습니다만 검사의 질의 문제라고 보고요. 또 검사 예.
자, 어쨌든지 지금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건 사실 아니겠어요?
네.
예, 이미 검사를 한 기관, 한 대에서 이렇게 사고가 나니. 그런데 더더욱 이제 이거 가지고 또 지금 우리가 소송까지 당하는 문제가들이 나오잖아요.
네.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검사를 했기 때문에 검사의 당사자로서 책임지는 데기 때문에 제조자 책임 비슷하게 이렇게 좀 소송까지 당하는 문제가 나온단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를 다른 나라 좀 사안, 그다음 우리나라의 다른 사안들을 좀 보니까 특히 안전에 관해서 검사하는 기관, 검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사고가 발생한 부분에 관해서 이 보험을 가입하는 이런 제도들이 있어요.
네.
우리가 차후에 발생될 여러 가지 송사에 휘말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예를 들면 어린이 놀이시설의 안전관리법에 따라도 이것에 안전관리를 하는 시설의 그 주체들에 대해서 보험 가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또 산업부 소관의 다른 기관들도 액화석유, 고압가스 이런 데는 지금 여전히 안전검사기관에 대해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여기는 이제 보험 도입이 안 되고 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제가 이 좀 제안을 좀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부분에 관해서 안전점검 상품, 우리가 안전점검을 한 이후에 거기에서 사고 났을 때 나중에 송사가 당했을 때 이 부분에 관해서 우리가 책임을 강화하는 이런 부분에 관해서 보험을 들어서 안전점검기관의 책임을 강화하고 소비자들의 이 권익을 보호하는 이런 조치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들 역시 그 피해자에 대한 배상 책임을 분명히 하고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전문인 배상 책임보험 약 100억 원 규모입니다. 가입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의원님께서 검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나는 부분에 대한 우려는 저희들이 충분히 숙지하고 노력하겠습니다만은 이게 사고가 그 취급상의 부주의 때문에 나는 경우가 있고 시설과 제품의 문제 때문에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검사를 통해서는 시설 미비, 제품 노후 이런 것을 저희들이 보안 방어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자의 취급 부주의로 일어나는 사고에 대해서는 어찌할 수 없는 그 측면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보와 교육을 통해서 사고를 더욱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강길부 의원, 네, 뭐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예.